할렐루야.
아멘.
오늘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 듣겠습니다. 찬송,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삼십, 찬송가 삼십일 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찬양 찬양 영원히 드리세. 할렐루야.
아멘.
역대상 이십오 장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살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랴와 스리와 여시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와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밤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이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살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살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비엘이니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맛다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며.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과 형제들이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딜, 깃달디니 그의 형제들, 아들들과 형제들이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아멘.
아멘. 오늘 에, 어, 다윗이 에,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 구별하여 어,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하였으니, 예, 하면서 어, 그들이 어떻게 이 성가대를 조직하였는지, 예, 이 성가들의 예, 중심 예, 지휘관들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이고 또 어, 그 휘하에 예, 스물네 조로 또 나누어서 여기에 또 열두 명씩 예, 또 있게 하고 또 어, 이들이 예, 성경에 또 앞에 보면 어, 찬양대가 사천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그 사천 명을 어, 거느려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렸죠. 그러니까 이 어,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들이 예, 예, 얼마나 어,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인지. 예, 그래서 이 이십오 장 전체를 통해서 어, 이 찬양대에 대해서 이렇게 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하는, 이 찬양을 지휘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으로, 어, 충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음, 하나님 앞에서 예언하는, 어, 일들을 한 것이죠. 또 아삽의 경우를 보면 아삽은 시편 칠십삼 편에서 팔십구 편까지의 이, 이 시편이 이 아삽이 지은 시입니다. 그러니까 아삽이 영감으로 충만하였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시와 찬송을 지어 올려드리고 그, 어, 찬양대를 인도하고, 어, 그렇게 했죠. 그 이들이 왕의 직속이었습니다. 오늘 이 아삽의 시 중에 하나를 읽어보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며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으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을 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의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 마음을 완악하게 내버려 두어 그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말을 그들에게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시를 볼지라도 어, 이 아삽이 하나님을 찬양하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어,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이 시가 얼마나, 찬송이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음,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하였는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우리가 서로가 어, 또 어, 서로가 형제들이 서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의 일인 것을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이십오 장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 기뻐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부으시며 오늘도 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일생에 우리의 입술이 언제나 주를 찬양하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